2022년 호랑이 해잖아요. 쥐띠부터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한 번에 좀 크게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누군가한테 뭐 지인이라든지 거래처라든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사기를 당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 알바를 하는 사람이다 그런다면 내가 잘 못 받는다든지 그 돈에 대해서 좀 그런 좀 사기를 당한 거나 좀 주식이라든지 투자나 돈거래 이런 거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다 그러시거든요. 그리고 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나 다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지만은 쥐띠분들이 좀 여름에 사고가 좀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물이랑 맞지 않으니까 웬만하면 내가 가서 논다 하더라도 여름에 좀 물놀이라든지 계곡이라든지 이런 데서 내가 좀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하는 걸 좀 조심을 하시면서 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, 연애 부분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연인 부부, 연인 관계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결혼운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실 거다 그러시고, 부부 관계에서 봤을 때는 좀 삐그덕삐그덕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집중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뭐 공부라든지 뭐 승진이라든지 합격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들한테 좀 서서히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해가 되실 거다 그러시고, 지금의 위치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간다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웬만하면 부부 같은 경우에는 부부 관계만 좀 조심을 하면서 간다 그러시면 일적인 부분에서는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다 그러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그리고 학생이라든지 시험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합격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해다 그러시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좀 믿고 공부를 한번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삼각띠 같은 경우에는 양띠가 있고, 양띠 같은 경우에는 서로 간에 이렇게 잘 맞다가도 서로 간에 고집 때문에 좀 부딪힐 수 있는 띠가 되기 때문에 양띠가 좀 상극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, 그리고 잘 맞는 띠 같은 경우에는 용띠랑 쥐띠랑 굉장히 잘 맞다 그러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런 화합이라든지 의견적인 부분에 있어서 뭔가의 공통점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좀 사이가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띠는 용띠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요.
사업을 하는 거는 괜찮은데 웬만하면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혼자서 사업을 하시는 게 좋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공과 사는 구분을 확실하게 해야 되잖아요. 사적으로 봤을 때는 용띠랑 굉장히 잘 맞다 그러시는데 사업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웬만하면 각자 알아서 그냥 사업을 좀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. 그거를 말이라고 물어보시는, 네.
그럼 용띠랑 사업 말고 사랑을 하면.
용띠랑 사랑하는 거 물론 잘 맞기는 해요. 제가 아까도 그랬지만 사적으로 가는 건 잘 맞다 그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친구라든지 정말로 연인 사이로 이렇게 발전이 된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용띠랑 잘 맞아요. 쥐띠가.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이번 연도 2021년보다는 내년이 좀 많이 좋아지신다 그러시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지금처럼만 건강관리만 좀 꾸준히 해주신다 그러면 내년부터는 사람들도 좀 더 많이 알게 되고 좀 더 바빠지고 여기저기 좀 더 많이 돌아다닐 거다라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사고만 좀 조심을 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